자, 다음은 greg입니다. 이 greg는 그룹, 즉 모임, 집단을 의미하고요. 자, 첫 단어 segregate입니다. 에스이는 apart, away. 여기서는 apart겠죠. 그룹에서 apart 한다는 얘기잖아요. 떼어낸다는 얘기죠. 그래서 분리하다, 차별하다. 자, 그 다음에 aggregate, 에이지는 에이디의 변형이고 에이디는 to니까 어디 어디로 모이는 거고 집합시키는 거죠. 그래서 aggregate는 종합하다, 합계하다. 자, 그 다음에 congregate입니다. 함께 그룹을 지어서 모이는 거잖아요. 예, 애드립 치자면 깡그리 모아, 주폭, 조폭들이 깡그리 모아 그러잖아요. 그래서 congregate, congregate, 모으다, 모이다. 자, 그 다음에 Congress입니다. Congress입니다. 의회란 뜻이 있죠. 예, 함께 의원들이 모이는 걸 의미겠죠. 그래서 의회 또는 모임의 회의를 의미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crescendo, decrescendo의 이때 cres는요, grow, 점점 더 증가하는 거겠죠. 그래서 crescendo는 점점 세게, decrescendo는 점점 약하게겠죠. 자, increase입니다. 이 cres에서 변형이겠죠. 안으로 증가하는 거니까 증가하다고요. 반대로 de니까 아래로 증가하니까 감소하다겠죠. 자, 다음은 concrete입니다. 누구나 아는 단어, 콘크리트잖아요. 형체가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형체가 있는, 그래서 구체적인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recruit입니다. 자, 이건 애드립 칠게요. 야쿠르트 아줌마 recruit 하는 거예요. 자, 아줌마들 모집하는 거겠죠. 그래서 recruit는 모집하다. 자, 그 다음에 consider 할 때 이 sider는요, 스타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sidereal 할 때는요, 별의 그런 뜻을 갖고 있고요. 자, 그래서 consider입니다. 이것도 원래 이 점칠라고 별자리 보면서 숙고하는 걸 의미하거든요. 그래서 consider는 생각하다, 고려하다. 그 다음에 considerate, 에이티이가 동사형으로 만들다 뜻을 갖고 있거든요. 생각하게 만드는, 그래서 생각하니까, 생각을 자꾸 하니까 깊어지겠죠. 생각이. 그래서 사려 깊은, 생각이 깊은. 자, 그 다음에 considerable. 자, able는 할 수 있는 거죠. 생각해 볼 수 있을 만큼의 그런 많은 양을 의미합니다. 내가 그 정도면 생각해 볼게. 그런 의미겠죠. 그래서 considerable는 상당.